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개포고 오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환경에 따른 생물의 적응 현상을 나타낸 것이다. 환경에 따른 생물의 적응 현상. 자, 적응 물어봤네요. 됐죠? 환경에 따른 적응 그랬으니까 우리 환경 뭐 너무너무 많지만 우리 교육과정상 교과서에 나오는 거 다섯 개 정도 쌤이 알맞는다 그랬죠? 어, 뭐 있었니? 빛, 그죠? 빛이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에 온도, 그 다음에 물, 됐죠? 그 다음에 토양, 됐어? 마지막에 공기, 이렇게, 그죠? 더 있지만 예, 교과서상에 한 다섯 개 정도만 알면 된다 그랬다. 선생님이 좀 앞쪽이 중요하다 그랬죠? 앞쪽. 그죠? 특히 빛 온도가 좀 중요해. 될까? 갑니다. 가번에 곤충의 몸 표면은 키틴질, 좀 딱딱한 껍데기 같죠? 그죠? 요거 뭐 하는 거니? 수분 증발 방지죠? 수분 증발 방지. 어, 물이죠, 물. 그러니까. 됐죠? 두 번째, 해조류는 뭐 김미역 다시마 이런 거 말한 거야. 김미역 다시마. 됐죠? 바다의 깊이에 따라 서식하는 종류가 달라. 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좀 길게 설명했죠? 이건 설명이 좀 깁니다. 다른 문제 통해서 한번 확인하세요. 알았죠? 빛이죠, 빛. 특히 이제 빛의 파장이죠, 파장. 그죠? 파장입니다. 다번에 툰드라에 사는 털송이 풀. 요거 뭐니? 온도죠, 온도. 어, 추운데 적응한 거죠. 온도입니다. 됐고, 라의 고산지대. 자, 딱 나왔죠, 바로. 어, 이거 뭐니? 적혈구 수 말하는 거고요. 그죠? 됐어? 공기가 적어서 그렇죠. 어, 공기죠, 공기. 될까? 그러면 물, 빛, 온도, 공기네. 자, 물, 빛, 공기, 온도. 자, 어딨니? 물, 빛, 온도, 공기다. 물, 빛, 온도, 공기. 어딨니? 오 번에 있다. 그죠? 물, 빛, 온도, 공기. 되겠죠? 따라서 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개포고 삼십이 번 문제의 정답은 오 번이 맞습니다.